물은 백 그램당 쌀가루, 전 지금 습식 쌀가루, 어, 백 그램당 한 두 테이블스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처음에 먼저 조금씩 넣고 잘 한번 섞어봐 주세요. 보통 정석으로 배우는 떡은 체에 내리는 걸 두 번 정도 하는데요. 그냥 집에서 쉽게 만드는 떡은 한 번으로 가겠습니다. 한 번만 채 내리게 하겠습니다. 채 내리는 걸 다 끝냈고요. 설탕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숟가락으로 재빨리 섞어줍니다. 설탕을 넣고 나서는 좀 빨리 섞어주셔야 돼요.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. 자, 이제 준비된 틀에 넣겠습니다. 실리콘 떡, 어, 실리콘 요 밑에 바닥 있잖아요. 이거 뿌려, 이거를 깔고 그 위에 원하는 모양의 떡틀을 놓고, 전 이거 오래 한 십 년도 더 됐을 거예요. 을지로 방산, 방산시장 거기서 사왔죠. 양을 좀 더 할 걸 그랬다. 너무, 너무 한 입이다. <laughs> 되었습니다. 이제 찌겠습니다. 자, 물이 바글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떡을 찌기 시작할 거예요. 윗뚜껑을 면보로 쌌어요. 이유 아시죠? 그 뚜껑에, 음, 뭐라 그래야 되지? 음, 그러니까 자꾸 끼잖아요. 수증기가 발생하면서 물이 끼잖아요. 그쵸? 그래가지고 면보로다가 꼭 싸매고 그 뚜껑 덮었습니다. 떡순이의 떡이 다 되었습니다. <laughs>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. 허! <laughs> 일어나 일어나. 아싸. 나 거꾸로 두고 먹을까? 그래야지. 집에서 먹을 거니까 다시 뒤집고 그런 거 안 할게요. 떡틀 빼서. 아휴, 맛있겠다 야. 보자 보자. 이걸 내가 지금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떡을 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이 되게 쉬워요. 되게 되게. 한번 맛볼래요? 아니, 제 한번 보실래요? 어? 어, 어, 어. 그렇지, 이거지. 어.
뿔뿔해졌고요. 이게 맵쌀가루 백 그램당 음, 약 한, 약 한 테이블스푼의 설탕 생각하시면 돼요. 저는 두 테이블스푼 넣었거든요. 맵쌀가루 이백 그램 사용했어요. 딱 했더니만은 둘이 먹기에는 적고 혼자 먹기엔 좋은 거. <laughs> 꿀 찍어 먹어도 맛있고, 당연히 콩 넣어서 마지막에 콩설기 드셔도 되고, 아니면은 콩이 부담스럽다, 건포도 건포도 넣어서 드시면 되고, 그것도 부담스럽다? 그냥 드시면 되고. <laughs> 아무것도 아닌 거. 이게, 이게 어떻게 이 인분이냐고. 제가 음, 한 칠, 팔 년 전에 어, 블로그에다 떡에 관해서 많이 올렸었어요. 떡 한창 많이 쪘거든요. 그리고 음, 뭐라 그러지? 그거 떡 케이크도 꽤 했어요. 제가 만약에 시간이 되면, 마음이 땡기면 여러 가지 떡 케이크 보여드리겠습니다. 선물용으로 집에서 만든 쉬운 떡으로 예쁜 떡 케이크, 떡으로 절편, 맵쌀가루로다가 절편을 만들어서 장식하면 이쁘거든요. 꽃 모양들도 있고. 그럼 알려드릴게요. 그럼 여기서 잠깐만, 제가 왜 오늘 이렇게 떡을 쪘을까요? 그럼 원래 마음이 심란하거나 생각할 것이 많을 때 어딘가를 둘러 엎는 <laughs> 스타일입니다. 청소는 깨끗하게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요. 어딘가 스토리지를 둘러 엎다가 떡 찌는 기구들을 또 발견한 거죠. 나름 정리했다고 했는데 정리하고도 안 썼던 것도 또 정리하고 보여주는 김에 꺼내서 이렇게 떡을 쪘습니다. <laughs> 종종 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머나 어머나 다 먹. 또 다 먹어. 제가 강원도 아줌마거든요. 출신이 강원도입니다. 강원도 삼척. 삼척 아시죠? 바닷가. 거기서 태어났어요. 친정은 춘천. 강원도 춘천. 참 뼈도 박도 없는 강원도 아줌마. 아, 조만간 감자떡도 쪄야 되나? 먹고 싶은 게 자꾸 생각납니다. 아, 심란해라 요즘. 응, 먹는 게 힘이요. 아, 다 먹자, 다 먹자.